안녕하세요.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. 오늘 이번 시간에는 공교롭게도 굉장히 비슷한 조건으로 찾으시는 두 분이 똑같은 조건으로 이제 고르시는 부분이라서 K nine 천만 원 이쪽 저쪽으로 찾으시는 분이 계셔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지금 기아 K nine, 그다음에 그냥 케이나인만 볼까 하다가 혹시 몰라서 더뉴 케이나인까지 한번 같이 볼까 했는데 천오백까지도 한번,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그 두 분일 수도 있겠지만 더뉴 케이나인까지 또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볼 텐데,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오십구 대씩이나 나오는 건데 천이백까지 보면은 대수가 한 마흔 대 가까이 되는 거고, 천오백까지 보게 되면은 육십 대 가까이니까 천이백부터 천오백 사이가 이십 대 정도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가격 순으로 이렇게 놓고 봤는데 첫 번째 차가 팔백이십인데 더뉴 케이나인이에요. 이 세대 말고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긴 차인데 키로수가 삼십삼만입니다. 그래서 뭐 상관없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나중에 하자가 발생을 할 경우에 제가 어떻게, 게다가 또 사고가 앞 뒤로 또 있고 하니까 누유도 많고 이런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없는 차로 봐야 되지 않을까, 제 개인적인 가치관으로 봤을 때는 뭐 소개 못 해드리겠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. 그래서 요게 최초 모델이지 않을까 싶은데 무사고라고 돼 있는 부분을 너무 맹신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은 팔백이십구만 원인데 성능 기록부를 봤을 때 검사 날짜 일단 지나 있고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사고는 앞쪽과 약간 뒤쪽 이렇게 있는데 점검자 의견란이 궁금하고, 보통은 미세누유 체크를 잘 안 해주는데 보통 올 양호를 찍어주는 경우가 많은데 저렇게 누유가 있다라는 거는 걱정입니다. 그래서 들어온 날짜도 두 달이 넘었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추천하기가 좀 어렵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, 키로수 많은 거 괜찮다라고 하셔도 나중에 하자 발생하면은 책임 안 물을게요 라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하자가 발생하면은 좀 기분이 좀 그래요. 그래서 소개를 못 해드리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, 저는 모든 분들과 좋은 기억으로 계속 남고 싶고 웃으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 제 마음이 웃지를 못한다라고 한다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 모델 사진 없는 것들은 참고사항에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프레스티지, 뭐 노블레스 스페셜 이렇게 순서대로 금액 순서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쭉 봤을 때 키로수가 뭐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이걸 한번 보자면 에이치유디가 있대요. 자, 이렇게 해서 보면은 뭐 시트 상태가 운전석 쪽은 이런 식으로 안 나왔고, 아, 나왔네요. 자, 사용감은 눌림과 주름이 보통 운전석 쪽에 집중이 될 때가 많은데 일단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그리고 유보내비 한 달에 몇천 원 내면은 원격 시동 공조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몇천 원 내야 되고 메모리 시트, 그다음에 열선 통풍 다 있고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십칠만 정도면은 저라면은 탈 수야 있겠지만 판매했을 때 이런 대형 고급 세단이 무조건 좋느냐, 고급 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좋을 것이다 라고만 생각을 할 수가 없고 고칠 게 오히려 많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경험상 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제가 이제 보수적으로 보는 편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경험상 이유가 있는 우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좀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다. 수리비 한 백에서 이백 생각하고 있어요 라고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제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질 수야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보다는 어 이거 상품화를 아예 안 한 거 아니야?
라고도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걱정입니다. 사고는 일단 없다라고 돼 있고 튜닝 없는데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. 그리고 쭉쭉쭉 어, 많은 분들께서 렌트 이력 있는 거 괜찮냐 라고 물어보시면은 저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괜찮을 때가 많았기 때문에 어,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드려도 안 먹힐 때가 있고 먹힐 때가 있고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. 누유누수 쭉 없다 라고 돼 있고 이렇게 그림만 보시고 여기를 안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냥 넘어가는 거죠. 다 이제 글씨들 이런 것들 다 그냥 넘어가도 되는구나. 약관 같은 거 이런 것도 이런 것처럼 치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좀 애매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싼 게 어, 이게 괜찮았으면은 똑같이 이 조건으로 보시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니실 텐데 왜 두 달 넘게 버텼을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광고 등록순으로 봤을 때 이게 가장 최신의 차가 이제 맨 위로 가는 거고 뒤로 가면 갈수록 오래된 차 위주로 이렇게 있는 건데 가급적이면은 더 뉴 케이나인이 낫지 않나 생긴 게. 그래서 천이백까지만 커트라인을 걸었으면은 요게 안 보였을 텐데 보이는 겁니다. 완전 무사고, 무사고, 십오만, 십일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심리적인 가격 저항선이 높은 반면에 키로수가 많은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요거를 우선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. 그릴이 일단 괜찮고 충격적입니다. 처음 봤어요. 중고차 십이 년 이월부터 했는데 이렇게 된 사진을 본 적이 없거든요. 오, 굉장히 충격적입니다. 이야, 오, 제가 잘못 본 게 아닐까 그랬었는데 이런 코멘트가 돼 있으면은 좀 기분은 조금 안심이 되죠. 천이백육십 어, 휠 일단은 좀 깨끗해 보이고 사진도 깨끗해 보입니다. 키도 두 개고 중고차는 키 하나 주면 하나입니다. 성능 기록부 봤을 때 검사 날짜 오월 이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십오만 칠천 뒤쪽 휀다 황금 W는 살려갖고 이제 수리를 한 거고 X는 아예 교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누유 누수 일단은 없다라고 돼 있고 트렁크 쪽 삼에 이십일 이백십오만 원이면은 한 건에 칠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건 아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, 오, 이거 보세요. 이런 느낌이 제 경험상 리액션이 나오는 겁니다. 인위적인 게 아니고. 그리고 기어 노브가 요건 전자 기어 노브 이쁘죠. 이렇게 해서 시트도 다 깨끗해 보입니다. 성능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뭐 요거는 후보 순위로 뭔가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다 깨끗해 보여도 십오만 칠천이면은 십오만 칠천에 대한 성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은 그래도 엄청난 중대 결함은 일단 엔진 미션만 괜찮으면 외관이 좀 그래도 괜찮고 이력이 사고가 어느 정도 좀 있어도 괜찮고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요거는 후보 순위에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그래서 끄지 않고 살립니다. 끈 거 아닙니다. 요거를 봤었고 일단은 요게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요런 게 눈에 안 들어올 것이다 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십오만이었는데 십일만 케이 나인. 근데 금액이 천이백이면 앞에 그릴도 전 모델이고 타이어가 완벽하고 모든 부분이 좀 이뻐 보여야 좀 접근성이 생기는데 요게 있어 버리니까 눈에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? 제 개인적으로 이것도 더 뉴 케이 나인 아까는 삼 점 삼이었고 요거는 삼 점 팔인데 금액 차이가 천사백이십이니까 네, 사십, 백육십 차이 나는 요 차량 휠 스크래치가 좀 어느 정도 있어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건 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가격으로 백육십씩이나 올렸는데 무사고 급이라고 돼 있는 거는 찍어보나 마나이긴 한데 무사고가 아닐 때가 많습니다. 성능 기록부 보면은 앞뒤 아까 봤었나요? 어? 어 들어온 날짜 괜찮은데 일단은 성능 기록 다시 점검자 의견란에 뭐 별 내용 없고, 아 미세누유 두 개 봤던 차였었네요. 구백사십. 근데 무사고 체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떨까. 그림은 일단은 깔끔합니다. 육 회 칠백. 와, 이거는 너무 좀 셉니다. 아무리 육 회라고 하더라도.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차들이 괜찮을 때가 많다. 밑으로 가면 갈수록 안 팔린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좀 생깁니다. 둘 중에 하나인데, 하나는 상태가 진짜 안 좋던가, 두 번째로는 가격이 처음에는 비쌌는데 안 팔리니까 지금 가격을 내려서 레이더망에 들어온다라든가, 둘 중에 하나지 않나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하나입니다. 일용무. 자, 이거는 램프가 다르죠. 내년 일월 십일일까지 종합검사 날짜. 앞쪽에 사고가 좀 있었나 봐요. 앞범퍼는 브라켓 방식으로 이렇게 결합이 볼트 방식이 아니고 브라켓 방식이기 때문에 앞범퍼는 표시가 안 될 때가 많습니다. 교환이 있었어도. 근데 누유가 이렇게 있으면 바로 끕니다. 저런 걸 안 보시고 문의를 그 차주한테 해서 차 괜찮냐고 물어보면 안 좋다라고 누가 하겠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 완전 무사고 더 뉴. 오케이. 다음 후보 차량이 될 것인가 보겠습니다. 금액이 좀 애매해서 안 팔렸나? 거의 뭐 천사백 가까이 되는 건데 around view 있고 휠 요거는 그림자인가 모르겠습니다. 실제로 봐야 될 것 같고, 어, 뭐 결격 사유는 크게 없어 보이는데 성능이 중요하겠죠. 에이치유디 뒷자리도 나름 뭔가 사진은 깔끔해 보이는데 키로수 십삼만 사천입니다. 성능 기록부를 봤을 때 검사 날짜 사월 구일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. 어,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. 뭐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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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것 같으면서도 하나하나 다 봐줍니다. 리콜 관련된 부분은 돼 있으면 좋은 거고 안 돼 있으면 하면 되는 거고, 어, 들어온 날짜 일월 십육일. 성능 책임 보험료가 조금 세긴 합니다. 금액은 모든 차들이 정찰제가 아닙니다. 다 어떤 누구 딜러한테 가든지 예외 없이 조금씩이라도 다 깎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정찰제라는 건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 페이지 뒤에는 뭐 있을까 기대감이 좀 떨어져야 정상인 거예요. 왜냐면은 안 팔렸던 차는 뒤로 갈수록 더 이유가 분명해지니까요. 요런 거. 더 뉴 K nine 금액 차이는 백이십 정도 차이라고 했을 때, 그래도 생긴 게 더 뉴면 뒷 그릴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더 선호하시는 게, 휠이 너무 깨끗한데 키도 두 개, 썬팅은 좀 보랏빛으로 바뀌었습니다. 변색이 됐다라는 얘기고 around view 있는 타입은 아닙니다. 썬루프가 있어요? 후석 모니터, 요거는 거의 뭐 무용지물입니다. 태블릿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어 뭐랄까 정품이라고 한다면은 디엠비나 내비 보는 용도만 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보통 이 차가 여기 핸들 왼쪽이 이거 보이시죠? 여기부터 좀 해진 거예요. 재질이 좀 그렇습니다. 일단은 핸들 보고 나는데 돈 십만 원 정도 제가 거래하는 업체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. 일단 휠이 깨끗하니까 성능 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 오 내년 시월 이십팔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교환은 좀 있는데 뼈대만 안 먹으면 괜찮지 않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없고 역시 좀 있지만 엄청 중대한 부분은 아니지 않을까. 오른쪽 뒤엔 다 얘기하는 거거든요. 일월 구일 나쁘지 않습니다. 이것도 살릴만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께서도 고르시면 되지 않을까.
왜 이 가격에 이 킬로미터 와닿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까? 더군다나 그냥 케이 나인이니까 어 이거는 천에 가까워지는데 이십사만 오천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. 모든 가격들은 이유가 보통 있게 올리지 말도 안 되게 올리는 경우는 거의 없긴 한데 상태는 다 복불복입니다. 휠 깨끗하고 실내가 일단 깨끗해 보이고 이런 느낌으로 일단은 오셔갖고 같이 뭐 핸들 복원하면 되니까 핸들 커버 끼면 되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계실 수도 있지 않을까. 제가 어거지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어떤 분한테는 그렇게 먹힐 수가 있는데 어떤 분은 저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고 저는 경험상의 제안만 해드리는 겁니다. 성능기 기록부 진화에 있으니까 해달라고 하면 되는 거고, 튜닝 없고 렌트 이력만 있는데 뭐 요거 때문에 구매 못할 건 절대 아니다. 백 대 중에 다 괜찮다라고 한다면 이것 때문에 문제가 있을 그런 거는 여태까지 경험을 못 해봤습니다. 아 근데 미세누유가 있기 때문에, 야 여기 지역은요 미세누유가 있어도 보통 양호를 찍어주는 지역이거든요. 어지간하면은 다 괜찮다라고 하는데 오죽하면 찍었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고, 사진에 키 하나면 키 하나요 라고 하는 딜러분들도 많으시거든요. 일단 추측은 하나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썬팅도 좀 변색이 보시면 여기도 블루빛이 좀 있고 파랑빛 여기도 느껴지고 그렇습니다. 보이시죠? 근데 엄청난 변색은 아니지 않나 싶기도 한데 대형 고급 세단이 썬팅 색이 좀 별로면은 많이 없어 보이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하튼 뒤로 가면 갈수록 뭔가 이유들이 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, 이런 느낌으로 제가 차를 고른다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주시고, 앞에 그 차라고 해갖고 이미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차 넘버, 여기 이게 넘버거든요. 네 자리, 뒷 네 자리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드려 볼 수 있도록 하고, 삼 페이지로 가면 지금 들어온 날짜 순으로 광고 등록 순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삼 페이지는 생략을 해보고, 혹시라도 앞에 두 개가 근데 이루셨으면 좋겠어요. 앞쪽에 기대감을 조금은 더 치중을 해주시고 뒤로 가면 갈수록, 밑으로 내려가면 갈수록 이 페이지로 삼 페이지로 가면 갈수록 뭔가 차가 안 팔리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앞쪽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고, 아까 띄워놨던 차를 요거를 보게 되면은 천이백이십, 천이백육십이었습니다. 제가 이거 금액은 조작을 안 했다라는 거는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 항상 영으로 해놓고 많은 유튜버들과 이 차를 갖고 계신 차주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실 수도 있는데 금액 조작은 절대 안 한다. 그랬으면 이거를 얘기했겠습니까? 얇아도 오래 가는 거를 꿈꾸고 있고 목표를 하고 있고 거짓말은 절대 안 하는 쪽으로 눈 굴리는 게 아닙니다. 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절대 진실만을 말씀드릴 것을 반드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말 더듬는 게 아니고 지금 아기가 자고 있어서 좀 작게 텐션도 좀 낮게 하는 겁니다. 지금 시간은 영 시 삼십팔 분입니다. 에이치유디도 있었고 이게 좀 깔끔했다. 두 번째 이게 만약에 별로면 같은 단지에 있는 이 차 더뉴 케이 나인 똑같고 이거는 천삼백이십, 키로수는 십육만 삼천 깨끗했고 나머지 세짝도 봐야 되고 본넷이 열려있다 라고 돼 있는데 핸들 컨디션 좀 아쉬웠지만 나머지는 괜찮지 않았나. 이거를 두 번째 차로 보면 되지 않을까. 보통은 일 번에서 끝날 때가 많고, 아까 그 차가 보시면 아셨다시피 그 차 나가면은 볼 차가 좀 애매해질 수 있기 때문에 고민보다는 빠른 선택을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연식보다는 키로수를 좀 더 우선시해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, 명장 본색의 박병일 명장님이라고 모르시는 분 거의 없으시지 않을까 싶은데, 키로수가 차량의 나이와 비례하다라는 내용의 유튜브를 올리신 일이 있고 제가 글을 봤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제 말보다 박병일 명장님 말을 믿으신다라고 하시면 연식보다는 키로수를 좀 더 우선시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천만 원 이쪽 저쪽으로 K nine 보신다라고 하셨었는데 사실은 예산이 많이 오버됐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천만 원 밑이나 아니면 천만 원에 근접할수록 뭔가 이유가 있지 않았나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, 아, 팀장님 다 알겠고 그냥 케이 나인으로 한번 다시 봐주시면 안 돼요? 라고 하셨을 때를 가정해서 보게 되면은 서른한 대가 나오는 건데 사진만 있는 거를 보게 되면은 한 페이지 반이 나오는 겁니다. 한 페이지에 이십 대씩 나오는 거니까 보기가 편합니다. 이렇게 해서 가격 순으로 놓고 봤을 때 거꾸로 된 거고, 이렇게 봤을 때 여기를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팀장님 그냥 이제 싼 거부터 한번 봐주시겠어요? 라고 보통은 어렵게 갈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일 번부터 이렇게 보게 되면은 성능 기록부 봤을 때 검사 날짜 지나 있고 종합 검사 날짜 얘기하는 거고요. 튜닝이 없고 렌트 이력 없고 사고는 겉에 이렇게 있고 미세누가 있으면 끕니다. 요즘에 진짜 웬만해서는 안 찍어주는데 있다라고 한다면 끕니다. 키로수가 진짜 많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소개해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고, 완전 무사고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다라고 한 이 차량을 보게 되면은 성능 기록부 검사 날짜 봤던 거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까먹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께서 까먹으셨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없고 누유 누수 없고 다 올량호다 라고 돼 있고, 뭐 이 정도야 뭐 찜찜한 건 요거죠. 날짜 엄청 최악까지는 아닙니다. 앞자리가 십 일이면 좀 그랬을 텐데 약간 그렇습니다. 봐줄만 하지 않나. 아까도 느꼈던 차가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거든요. 이 차량도 한번 그렇게 해서 키로수를 쭉 봤을 때 갑자기 키로수가 줄어드는 이런 거, 사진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외부에서 직접 찍은 사진 같은 경우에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비교 대상에 포함을 잘 안 시키는 편입니다. 이렇게 정규적인 에프엠적인 사진을 찍어 놓은 매물이 좀 더 눈에 들어올 때가 많은데, 흰 색깔 이십만 킬로, 팀장님 이십만 킬로 어때요? 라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죠. 예를 들어서 제가 먹어보지 못한 떡볶이인데 무슨 맛이냐고 물어보시는 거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전문가면 아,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. 전문가면 좀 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차는 모든 차는 실물을 봐야 됩니다. 데이터는 일종의 걸러내는 피라미드라고 한다면은 이 밑에 있는 차들을 걸러내고 좀 위로 향해 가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지 않나라는 거를 안내를 해드리고 싶고, around view도 있고 일단은 플러스적인 요인은 좀 많은데 검사 날짜 좋고 내년 칠월 십팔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교환 일단은 없다라고 돼 있고, 그냥 뭐 전체 이색 도장 원래 검정색이 아니었었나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들어온 날짜는 좋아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요거는 안 꺼야 되지 않을까. 근데 이제 키로수 괜찮으실까요? 라고 하면은 어, 팀장님한테 여쭤볼게요. 팀장님 이십만 킬로 어떤 것 같아요? 저라면은 문제가 있어도 가격이 싸고 흰 색깔도 희귀한데 젊은 느낌도 있고 앞에 램프 보십시오. 어떻습니까? 그러니까 뭐 보링 뭐 백오십만 원짜리 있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좀 괜찮은 거니까 판단은 고객님께서 일단 하시는 거고, 일단은 저는 키로수 낮은 거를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또 어떻게 한번 더 없나요? 라고 하시면 이런 거 키로수 좀 짧으니까. 근데 무사고라고 보긴 봤던 차거든요. 십사만 오천. 성능기록부부터 바로 보면은 검사 날짜 괜찮고 튜닝 렌트 없고 뭐 없고 휀다 하나, 어, 누유두수 없더라고 돼 있고, 아 칠백 이거 봤던 거죠? 기억나시죠? 십칠만. 키로수들이 다 제 기준을 넘습니다. 일 요건데 좀 어느 정도면은 많은 소비자분들의 아, 괜찮아요 라고 하시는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 요 정도는 좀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차는 있긴 있다라는 겁니다. 삼 점 팔도 있고 삼 점 삼도 있고, 그런데 삼 점 팔은 거의 없습니다. 둘 다 십구만 구천에다가 구백구십. 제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요 매물은 오십만 원 비싸게 올라가 있을 텐데, 인천 조합에 해당하는 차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비싸게 올라가라고 올리라고 공문을 보낸 것 같아요. 사이트 만들어주는 업체에다가. 잘은 모르겠지만 이 정도야지 이해 가능한 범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around view 있고 정품 내비, 보통은 다 정품 내비죠. 이런 느낌으로 어, 이건 먼지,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에는 먼지가 앉아 보일 수 있습니다. 성능 기록 보면은 검사 날짜 사월 이십구일까지, 튜닝 없고 렌트 없고 뭐 없고 뭐 없고 없고 뭐 특별한 내용 아닙니다. 이월 칠일 어, 이런 거 이런 거 말이죠. 그냥 케이 나인인데 앞에 그릴이 연식이 뒤로 가면 이런 그릴이 나옵니다. 램프도 이렇게 아이스 큐브 형태, 이런 것도 좀 후보순위에 늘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차량 번호는 여기 나와 있고 키로수는 거의 이십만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볼 차는 있는데 키로수적으로 일단은 너무 좋을 것만 다 고쳐놓고 판매하는 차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당장 눈에 보이는 것만 해놓는 경우, 그조차도 안 하는 경우가 빈번하기 때문에 너무 기대했던 것보다는 낮고 너무 최악이었던 것보다는 좀 높고 한 이 정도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해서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냥 케이 나인도 볼차가 있는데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아까 천이백육십과 이십, 육십과 천삼백이십 이런 식으로 두 대를 일단은 좀 더 키로수가 좀 있다고 하더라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저 같으면 이라는 말이죠. 근데 예산이 좀 그렇다라고 하면 이런 차도 있고, 그 다음에 볼차가 좀 몇 대 있다 라고 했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. 너무 기대하지 마시라고. 그렇게 해서 접근을 해주시면은 저한테 부담이 좀 덜 하겠습니다. 이런 대형 고급 세단 같은 경우에 싸면 싼 이유가 있을 수도 있는데 케이 나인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너무 큰 기대까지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좀 경정비하고 한 백에서 이백 정도는 염두를 해두시고 접근을 해주시면은 저한테는 너무 큰 힘이 되겠고, 그렇게 말씀 백에서 이백보다는 좀 덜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하지 않을까. 타이어 네 짝만 하더라도 좀 셉니다.
그렇기 때문에 너무 안일하게, 너무 쉽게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. 어떤 딜러한테 가시던지 이 경기도권 안에서 보신다라고 한다면 다 똑같은 차로 경쟁을 하는 건데, 이 금액들은 다 정찰제가 아니라 어느 정도 깎고 구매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, 중고차는 세 가지인데 하나는 세 가지 중에서 하나는 뭐랄까 일단은 금액을 속지 마셔야 되고, 두 번째, 그러니까 두 번째, 두 번째는 일단 차량 현재 상태가 좋아야 되고, 마지막으로 하자 처리를 할 때 너무 소극적으로 안 된다고 하거나 소극적으로 대처를 해주는 그런 딜러를 만나시면 안 됩니다. 보증을 받을 수 있게 최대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고, 보증이 안 되는 품목이라고 하더라도 고객님 반, 저 반 이런 식으로 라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, 너무 기본적인 소모품이나 블랙박스 같은 거는 못 해드리긴 하지만 최대한 해드릴 수 있도록, 웃으면서 끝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거의 유일한 단점은 등록증 늦게 보내드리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여하튼 끝까지 믿고 맡겨주시면은 실망시켜드리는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, 시청해주셔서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